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 번 인용하거나 또 나눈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의 이 마음, 사도 바울의 중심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공격을 당해도 복음만 전파될 수 있다면 그 어려움과 고난과 공격이 아무 문제나 갈등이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마음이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입니다. 복음만 전파되면 나는 기뻐하고 기뻐한다. 나의 인생의 목적은 딱 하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다. 복음이 전파될 때 내가 어떤 어려움을 받는다고 해도 괜찮다. 이렇게 바울은 어디까지 괜찮냐고 말하냐면 죽어도 좋다. 복음을 위해서 내 목숨을 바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하는 고백이 오늘 이 내용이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에서 이러한 고백을 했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고백을 했습니다. 이러한 바울이기 때문에 자신이 당한 일, 곧 감옥에 들어간 사건으로 인해서 그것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라는 것을 빌립보 교회에게 알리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이 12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을 위해 기도하는데 사도 바울이 감옥에 들어갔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일반적으로는 걱정하지 않겠습니까? 잘못됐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사도 바울은 교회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감옥에 들어간 일이 오히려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 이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13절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여기 나의 매임이라는 단어가 13, 14절에 나오죠. 자신이 감옥에 들어간 사건으로 다수가 하나님 말씀을 더욱 담대하게 전하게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사건, 자신이 감옥에 들어간 사건이 그 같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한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겁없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게 된 그런 결과로 이어짐을 집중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감옥에 들어가게 되면 거기서 풀이 죽거나 절망하거나 또는 그렇게 된 것에 대한 불평과 원망을 할 수 있는 것이 일반적일 텐데 바울의 초점은 아주 분명합니다. 자신으로 인해서 옆에 있는 형제들이 하나님 말씀을 더욱 담대하게 증거하게 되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말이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에 관한 묵상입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세상의 마인드와 전혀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 일반적으로는 슬퍼할 일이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일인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측면에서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제 손익 계산으로 표현한다면 이름과 손해일 텐데 하나님 나라 복음 사건으로 보면 얻음과 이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때로는 반대 정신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성경에 나오는 스피릿, 정신 중에 반대 정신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욕심을 내고 움켜쥐고 자기만 살려고 아우성을 치면 얻은 것 같아도 잃어버리게 되고, 오히려 욕심을 내지 않고 움킨 것을 손에서 풀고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하면 잃어버리는 것 같은데 오히려 얻어지는 이런 반대 정신이 성경의 스피릿이죠. 자, 그 다음 바울이 감옥에 들어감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여러 모양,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그것도 기뻐할 이유, 감사 이유라고 고백하는데 15절 보시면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각양각색으로 복음을 증거하는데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이런 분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분들이고, 17절 그들은 나의 매임으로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런 17절이 독특한 양상이죠. 투기와 분쟁으로도 다툼으로도 복음이 전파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의 의도는 사도 바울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해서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했는데 그렇게 됨으로도 복음이 증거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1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서신서도 그렇습니다만 이 빌립보서의 이 부분을 읽을 때마다 바울을 생각해 보면 바울은 미친 사람입니다. 미친 사람. 제대로 미친 사람이죠. 복음에 푹 빠진 사람, 하나님께 푹 빠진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며 미친 사람이 바울입니다. 저는 선포하고 또 기도합니다. 제가 이렇게 되기 원하고 저와 같이 교회인 우리 캔버라 하나님이 찾으신 교회가 이렇게 되길 원하고, 특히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가 이렇게 바울처럼 제대로 미친 사람이 나오기를 기도합니다. 제대로 미친 교회, 복음에 미친 사람들이 있을 때 그 지역과 그 도시는, 그 나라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출발해서 소아시아 지역하고 유럽 지역을 뒤집은 겁니다. 한 사람이. 물론 그 바울 때문에 여러 사람이 생겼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시작점은 사도 바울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을 그렇게 만드신 분은 예수님이시죠. 사도 바울 한 사람으로 그 엄청난 대륙이 뒤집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 사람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진정한 승리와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어떤 영역마다 이런 미친 매니아들이 무언가를 해냅니다. 음악도 그렇고 미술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건축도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진짜 교회라면 사도 바울처럼 복음에 미친 그런 사람이 일어나야 된다라고 믿습니다. 때론 자기가 생각할 때 제정신을 차리겠다고 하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인생만 사는 이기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고 자기 것만 챙기는 욕심쟁이로 살아갈 수 있는데 진정한 교회로 살아가는 것, 이게 사도 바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 부분에 이 바울은 엄청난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많이 알려진 유명한 말씀 본문이기도 합니다. 19절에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한 다음에 그 유명한 20절과 21절 고백, 노래로도 많이 작곡이 된 말씀을 고백했는데, 자, 20절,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20절과 21절에서는 많은 묵상을, 메시지를 뽑아낼 수 있는데 간단히 본다면 나를 통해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예수님이 존귀하게 되는 길은 무엇이냐, 이런 질문을 던질 때 앞에서 본 내용과 연결시킨다면 자기가 죽는 것입니다. 복음에 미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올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예수님이 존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는 고백을 사도 바울은 하고 있죠. 우리가 보통 예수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 올린다는 고백을 많이 합니다. 예수 믿는 크리스찬 연예인들이 연예 대상이나 이런 데 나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린다, 이런 고백을 우리는 많이 듣죠. 근데 영광이 되는 것은 그러한 상을 받는 것이나 어떤 1등을 하는 그런 것이 사실은 아니라 사도 바울의 삶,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오히려 그런 삶, 자기 자신은 죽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그런 삶, 그런 삶을 통해 사실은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는 것을 20절과 21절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 말씀에는 반대 정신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죽으면 그리스도가 삽니다. 내가 살아 움직이면 그리스도가 사라집니다. 이런 반대 정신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묵상 질문, 오늘 본문을 가지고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어떤 인생을 살기 원하는가? 자신을 향해서 이 질문을 던지고, 여러분이 섬기고 함께 양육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어떤 인생을 살기 원하는가? 여러분의 가족들, 남편이나 자녀들을 향해서 어떤 인생을 살기 원하는가? 우리 자녀들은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는가? 이런 질문 속에서 대답, 정답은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적인 생각, 그 다음에 육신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본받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예수님이 드러나기를 원한다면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사도 바울의 이 고백과 삶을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대로 미치는 것, 복음에 미치는 삶. 자기 안에 있는 생각과 자기의 마음에 있는 생각과 오늘 말씀이 대부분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즉 사도 바울의 고백과 내 생각이 맞지 않는다면 어떤 생각을 포기해야 될 것인가? 자기에 있는 그 생각을 포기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 나의 생각이 오늘 말씀과 맞지 않을 때 바뀌어지길 원합니다. 이런 기도를 할 수 있길 바라고, 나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 또 앞으로 인생과 진로를 위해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될지 정답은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내 육신의 생각에서 원하지 않더라도 성령이여 나의 생각을 바꾸어 주시옵소서. 제대로 예수 믿는 자, 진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의 삶의 주변과 내가 살고 있는 캔버라 땅이, 호주 땅이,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이 진정으로 바뀌기를 원한다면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과 삶을 우리 교회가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캔버라 하나님이 찾으신 교회가 이렇게 사도 바울의 스피릿, 사도 바울에 있는 이 십자가, 복음의 생각, 복음의 스피릿을 본받기를 원하고 결정하고 결단하는 그런 귀한 기도 시간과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개인적으로 계속 기도하면서 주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